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며 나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주님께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식탁을 차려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머리 위에 내 향기로움을 채워주십니다. 넘치도록 가득 채우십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내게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제 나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오시는 하나님 24장 성전에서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기뻐 맞이함. 다윗의 시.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입니다. 사람과 그 안에 사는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땅을 세우셨고 물들 위에 그 터를 마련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습니까? 누가 그 거룩한 곳에 설 수 있습니까? 깨끗한 손과 때묻지 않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 헛된 것에 마음을 쏟지 않는 사람들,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복을 받게 될 사람들이며 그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오 야곱의 하나님이시여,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셀라. 오 너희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 너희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시려 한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힘세고 용맹스러운 여호와이시다. 전쟁에 능한 여호와이시다. 오 너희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 너희 원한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시려 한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하늘 군대를 다스리는 여호와, 그분이 영광의 왕이시다. 셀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달라는 기도. 다윗의 시 25장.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굳게 믿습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원수들이 내게 으스대지 못하게 해주소서. 주님께 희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은 누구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까닭없이 함부로 배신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보여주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를 따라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종일토록 주님을 믿고 바라봅니다. 여호와여, 예로부터 한결같으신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잊지 마소서. 내가 어렸을 때 지었던 죄들과 주님께 반항했던 잘못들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 주님, 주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좋으시고 올바른 분이시기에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일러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은 올바른 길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여호와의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하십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내가 지은 수많은 죄악을 용서하여 주소서. 여호와를 섬기며 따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께 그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사람이 번성하고 그의 자손들이 땅을 물려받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공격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자신의 언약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십시다.
내가 언제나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를 돌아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마음의 고통이 말할 수 없이 크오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소서. 내 고통과 괴로움을 보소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보십시오. 내 원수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들이 나를 얼마나 미워하는지 보십시오. 내 생명을 지키시고 구원해 주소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소서. <clears throat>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순수하고 올바르게 살겠습니다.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순수하고 올바르게 살겠습니다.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나의 소망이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오 하나님, 이스라엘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에서 건져주소서. 26장 정직한 사람의 기도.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에게 죄가 없음을 밝혀주소서. 나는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굳게 믿었으며 한 번도 두 마음을 품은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이리저리 시험해 보시고 내 마음과 생각을 깊이 살펴보소서. 주의 사랑이 항상 나를 감싸고 있기에 내가 변함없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나는 거짓말쟁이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고 겉으로만 착하지 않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습니다. 악인들의 모임에 나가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고 나쁜 사람들과는 함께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여, 결백한 마음으로 손을 씻고 주님의 제단에 나아갑니다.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모두 전파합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곳, 주님이 계시는 집을 사랑합니다. 죄 있는 자들과 함께 내 목숨을 거두어 가지 마소서. 살인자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지 마소서. 그들은 악한 음모를 꾸미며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나는 깨끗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안전한 곳에 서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겠습니다.